다음 날 아침. 홀로 된 친정엄마와 7살 많은 큰언니와 함께 산 지 1년 반. 바쁜 진희 씨를 위해 살림은 대부분 엄마와 언니가 도맡는다.
늦게 난 밥 안 준다. 어? 밥을 거부하네. 엄마 셋만에 안 나오면 밥 안 준다 그랬어. 하나, 둘.
긴 말 안 해도 이제 눈치껏 일어날 줄 아는 세자매다.
애기 엄마.
응? 1등이 앉아. 응?
엄마가 머리 묶을게.
묶을 줄 알아?
응.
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탓에 제대로 밥 한 끼 차려주지 못한 것 같아 엄마 늘 미안하다.
이거 엄마가 이거 해줬어. 알았지? 혼나.
네.
엄마표 된장찌개 하나면 진수성찬.
빨리 나 해줘.
엄마 못지않게 바쁜 삼촌까지 모처럼 자리를 함께했으니 오늘 아침 식사엔 가족이 모두 모인 셈이다.
걔네가 두 개 빼고. 얘는 두 개 먹었고 나 하나 다 먹었고 얘 하나 먹었어.
니나 두 개.
한 그릇에.
뭐가 안 그러게.
우리 봐봐요.
애교 많은 예나도 엄마와의 아침 식사가 즐겁기만 하다.
되게 크게 해서 먹는다니까요. 왜 밥 그게 달라?
맛있다.
네, 이모가 여기 딱 앉고 내가 여기 앉고 언니가 여기 앉고 저기 이모 것도 다 먹었으니까 이모 거야.
짧은 시간이었지만 아이들에겐 행복한 아침이었다.
어머, 고마워.
따뜻하다.
응, 응. 잘 잡아야지, 아가.
엄마 거는 밥 남겼는데.
엄마 거 없거든? 엄마 건 그냥 엄마 거 냉장고도 어떡해. 이모가 다 먹으면 나 불러.
어, 알았어.
얘나 점 있다.
됐어, 됐어. 얼른 가.
이쪽이랑 이쪽.
짐이거든? 니난 요거.
무슨 숟가락
제법 야무진 솜씨로 설거지를 하는 첫째 리나. 고운 마음씨가 기특하다.
엄마가 그냥 먹은 거 놔두라 그랬는데 계속 놔두다 보니까 냄새가 나고 막 그래서 그냥 해봤더니 되길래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.
앞만 바라보며 달려온 지 1년. 그 사이 아이들이 이렇게 훌쩍 컸다.